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이 투표관리관 사기 문제, 사전 근본적으로 사전선거 문제, 후송과 보관 문제, 관내 사전투표 문제, 선관위 해킹 문제, 이런 단순하게 문제가 아닙니다. 이 부분을 관철할 때 공정선거가 이루고 국힘당에 압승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 대비 중인데
지금은 닥치고 총선을 치르고 있습니다.
다 대비 중이야. 지금
우리는 한미동맹도 강화해야 되고 종전도 강조해야 되고 5.18의 진실규명도 해야 됩니다.
아니 거기서 식사 챙겨드리면 안 돼? 그게 낫 때문에 그냥 안에서 드시라 그래.
하지만 총선 승리를 하지 못한 이상 그것은 아무 쓸데없는 일입니다.
아니 그 과장님이 근데 이렇게 위안화랑 관리 중인데 그 새로운 미세 나오시면은 애매해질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 정창원 과장님은 요거까지는 처음 만나서 이거
또 한편으로 저는 이 기류를 읽었습니다. 부정선거 투쟁과 5.18 주장에 앞장섰던 민경욱, 도태우, 최승재 의원 등에 대해서 전혀 불이익을 주지 않고 오히려 우대하는 면까지 있다는 것은 국힘당 내부에서 부정선거와 공작선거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다는 시그널이라고 봅니다.
밥 먹고 나오면 나오시면 근데 그냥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집회 중이라 다 지금 관리 중이야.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최소한도 2월 말 3월 초까지 제도 개선에 대해서 해야 됩니다.
나오면 뭐 아무라도 뭐 잡고 먹으면 되죠.
하지만 선관위는 지금 이 투표관리관 사의 문제도 난색을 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하지만 저는 결과는 100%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형님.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시 우리가 사전투표하지 않을 명분을 충분히 갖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것이 관철되지 않는 이상 사전투표를 종료할 수가 없습니다. 이 한 가지 문제만이 아닙니다. 제가 용산 시민사회수석실에 들어갔을 때 제 느낌은 컴퓨터 부분, 전산 부분에 대해서는 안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국정원이 두 번씩이나 보안점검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것의 뜻은 누가 지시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뜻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가짜 대표 이준석과 김기현이 있을 때 이거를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옛날부터 당과 대통령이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역할 분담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었고, 그 선두주자, 선제적으로 해야 될 것은 당이 라고 봤는데 각자 당대표들이 그걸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나섰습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약간의 일말의 섭섭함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것인지.